지수함수 y는 ax의 그래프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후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가 얘를 지난다. 순서대로 하면 되겠다. 자, y축에 대해서 대칭시켰으니까 뭐 대신에 요 x 대신에 뭘 대입하는 거죠? 마이너스 x를 대입하는 거고. 그 다음 주의할 게, 자, x축으로 3이니까 잘 봐봐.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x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주의해야 돼. 알겠지? 마이너스 그대로 있고 x 마이너스 3. 그리고 y축으로 2니까 뒤에 플러스 2가 되겠죠. 그쵸? 자, 얘네가 1,4를 지난다. y자리 4, x자리 1을 대입한 마이너스 2. 플러스 2인가요? 이렇게. 그럼 a제곱은 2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데 양수 a 구하는 거네. 그럼 정답은 얼마야? 루트 2가 답이지. 그쵸? 그래서 a는 루트 2.